매일 한 시간만 걸어도 수명이 여섯 시간씩 늘어난다니 믿으실 수 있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혹시 요즘 계단 오르기만 해도 숨이 차시나요? 걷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매일 조금만 더 걸어도 수명을 최대 십일 년까지 늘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건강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사십 대 이상이시라면 더욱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대학병원 연구팀에서 정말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사십 세 이상 미국인 삼만 육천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서 신체 활동량과 수명의 관계를 정확히 밝혀낸 것입니다. 연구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을 신체 활동량에 따라 사 그룹으로 나눠서 분석해봤더니 엄청난 차이가 났거든요. 가장 활동량이 적은 하위 이십오 퍼센트 그룹은 하루에 평균 오십 분 정도만 걸었습니다. 이 그룹의 기대 수명은 칠십삼 세였어요. 반면 가장 활동량이 많은 상위 이십오 퍼센트 그룹은 하루에 백육십 분을 걸었고 이 그룹의 기대 수명은 무려 팔십사 세였습니다. 그 차이가 십일 년이나 났어요. 똑같은 나이에 태어났는데 걷는 시간만 다를 뿐인데 십일 년이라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겁니다. 연구를 주도한 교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매일 일 시간씩만 더 걸어도 수명이 육 시간씩 늘어난다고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한 시간 투자해서 여섯 시간을 얻는다니 이보다 확실한 투자가 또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하루 걷는 시간을 알려주세요. 오십 분 미만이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았거든요. 연구팀은 또 다른 중요한 발견을 했습니다. 신체 활동량이 적어서 생기는 수명 손실이 고혈압이나 흡연으로 인한 손실과 맞먹는다는 사실을 확인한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고혈압이 얼마나 무서운 질병인지, 흡연이 건강에 얼마나 해로운지, 그런데 움직이지 않는 것도 그만큼 위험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어요. 가장 활동량이 적은 그룹이라도 하루에 백십일 분만 더 활동하면 수명을 최대 십일 년까지 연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백십일 분이라고 하면 대략 두 시간 정도죠. 처음부터 두 시간을 걸으라고 하면 부담스럽겠지만 지금보다 백십일 분만 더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하루에 삼십 분 걷고 계시다면 백사십일 분만 걸으면 되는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먼저 현재 여러분의 활동량을 파악해보세요. 스마트폰 건강 앱이나 만보계를 활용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단계별로 늘려나가는 겁니다. 갑자기 많이 걷지 마시고 일주일에 십 분씩만 늘려보세요. 첫 주에는 지금보다 십 분 더, 둘째 주에는 이십 분 더, 이렇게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거예요. 걷기 시간을 늘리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대중교통 이용할 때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걸어가세요. 이것만으로도 왕복 이십 분 정도는 늘릴 수 있어요. 둘째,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삼 층 이하라면 무조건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이것도 하루 총합하면 꽤 많은 시간이에요. 셋째, 점심시간을 활용하세요. 밥 먹고 나서 십 분만 산책해도 일주일이면 오십 분이 늘어나요. 넷째, 전화 통화할 때 서서 하거나 집 안을 외는 일로 다니세요. 앉아서 통화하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다섯째, 주말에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걷는 시간을 만드세요. 혼자 걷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특히 좋은 방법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시간이에요. 무리해서 빨리 걸을 필요 없어요. 평소 속도로 편안하게 걸으면 됩니다. 연구에서도 격렬한 운동이 아닌 일상적인 걷기 활동을 기준으로 측정했거든요. 육십 대, 칠십 대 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걷기의 효과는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들고 심폐기능이 떨어지는데 꾸준한 걷기가 이런 노화 과정을 늦춰주거든요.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규칙적인 걷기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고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치매 위험까지 낮춰준다고 합니다. 또한 걷기는 우울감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어요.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마음까지 건강해지는 거죠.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족 친구들과도 꼭 공유해주시고요. 댓글로는 여러분만의 걷기 노하우나 걷기를 시작한 후 달라진 점들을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한 시간 걷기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신발끈을 매고 밖으로 나가세요. 십일 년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여러분 손으로 직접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